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지금은 몇 시냐면요. 시계 보시면 5시 반이죠? 지금 7시입니다. 7시.
아, 마늘 잘 까놨네. 잘했어. 신라면이 들어가죠.
신라면, 그리고 양송이 스프, 그리고
스프, 소세지.
숙제로 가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게장부터. 아, 신라면 먹으니까 속이 풀리네.
아, 돌려. 이야, 역시 이건 맞아. 많이.
지금 아이슬란드 4일차. 예, 오늘도 힘찬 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이 아마 두 번째로 긴 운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460km.
예, 이 두 분한테 언제나 감사드리고.
아니요, 혼자 살 거예요.
460km 혼자 다 할 수 있습니다. 껌이죠.
네, 그러면은 오늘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목적지 요쿨살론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고고고.
출발! 지금 몇 시냐? 9시 반?
네.
9시 반인데 밝기는 이 정도고요. 사실 뭐 지금 보이는 것보단 밝게 나옵니다. 바람 때문에 진짜로 차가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소음 잡힌 게 다 바람이에요, 바람.
오제하고 있어요.
운전대를 따로 꺾지 않아도 바람 때문에 이제 조향이 나가는 그런 수준이라고 합니다. 빙하 앞까지 왔는데 바람이 너무 세서 진짜 사람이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 요쿨살론 도착했고요. 네, 아까 위험한 공간이 있었지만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의 기지로 이제 좀 바로 이제 빙하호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경을 잘 이겨냈습니다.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뭐 장엄합니다. 장엄해. 모두들 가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동영상 좀 찍어줄게.
들어.
깨끗한 거? 안 닦여.
아니, 절로 가면 가.
네, 이걸로 해. 이거 투명해. 이거 봐, 이거 투명하다고. 어우, 이거 펜 쳤다고. 세게 가네. 얘가 이거는 강해.
진짜 유튜버구나.
얘 강해. 면서까지 줘야 되는데. 어디 가도 안 좋아. 더할 나위가 없다. 볼 건 없잖아, 차라리. 진짜 예쁘다, 색깔.
왜?
저기가 다이아몬드 비치야. 왜냐면 저기 사람들이 파도 물이 발로 들어와. 빙하에 앉아서 사진 찍다가. 그게 여기야. 이게 여기다, 여기야. 여기가 노다지였다. 드디어 다이아몬드 비치에 도착을.
이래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하는구만.
오케이. 야, 이 얼음 이쁘다.
야, 이거 결 진짜 신기하다.
이 얼음 이쁘다. 우와, 이거는 별이.
어.
우와, 이거.
야, 씨, 얼음 결.
야, 이거 진짜 공예품이다, 야. 나요?
아니야.
굉장하다, 이거.
야, 씨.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갈 길이 멉니다.
진짜 너무 좋았다, 나 여기. 더 할라요. 한 잔 더 먹고 갈게. 속이 따뜻해진다.
네, 지금 요쿨살론에서 출발을 하는데 저희가 숙소를 에일스타딜이라고 아까 300km 넘게 있는 곳으로 잡았거든요. 그런데 최대 문제가 지금 도로 상황을 봤을 때 도로가 지금 폐쇄됐다고 나옵니다. 앱에서 볼 때 빨간 선으로 이제 돼 있는데 이게 저희가 못 가는 걸로 일단 이해를 하고는 있는데 혹시나 가다가 이제 풀릴 수도 있어서 중간 기착지 회픈까지 가서 다시 한번 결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릴 수도 있어서.
네, 지금 오늘 예약한 숙소에 얘기를 해서 취소를 했고, 저희가 지금 길이 닫혔다는 건 기정사실이 돼버려서 중간 기착지였던 회픈에서 지금 숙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디 숙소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보고, 네, 그 다음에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 회픈 네, 찾아볼게요.
그러면 밥신이 오면 기다리면 돼?
지금 신속하게 답변해 드릴 것입니다 라고 해요.
아, 그렇게.
자, 저희 지금 회픈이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북부로 간 길이 막혀서 저희가 대대적인 계획 수정을 했습니다. 여기 회픈에서 일단 1박을 하고 만약에 내일 길이 열리면 저희는 그냥 갑니다.
오케이.
이거는 지수랑 관계없이, 오로라 지수랑 관계없이 달리고, 그리고 만약에 북부로 간 길이 내일 바로 뚫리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저희는 이곳에서 2박을 더 할 거예요. 왜냐면은 날씨를 봤을 때 밤에 유일하게 구름이 걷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지금 전체 지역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로라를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준비를 해야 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일은 그때그때 좀 생각을 할 건데 일단 계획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 숙소로 그럼 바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In front of just first floor,
아니, parking lot.
just parking area. Back in the back.
식량 정리할게 그럼. 네, 회픈에서의 숙소입니다. 여기 지금 방 한 10평 좀 넘는 것 같고 29만 원이고 세탁기 빼고는 다 있어요. 이거 물은 왜 차 있는 거야 이거? 이건 좀 신기하네. 전망은 정말 좋습니다. 항구 view. 어쨌든 항구 버린 거니까.
다 있어.
일단 이렇게까지.
그러네, 느낌 난다.
네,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푸짐하다.
목살 스테이크, 야채 볶음, 된장찌개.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중간에 이제 도로 폐쇄 때문에 멘탈이 좀 나와가지고 북부를 못 간다는 생각에 모든 게 힘들어졌지. 그때 오늘의 강행군을 오늘 내일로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술 조금 먹고 기력 보충해서 내일 잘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자,
스카울? 스카울.
몸에 여기로도 담긴다.
동그라미 집이 하나 있어.
첫 번째.